네, 동동이들 동하이, 네 동동이들 유하, 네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칼, 갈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빙 리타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원하게 물로 입수할게요. 그럼 가보시죠. Let's go. 우리 펭수의 고향이죠. 음, 남극에 왔네요. 갈빙. 펭수가 물이, 어, 물 좋아해가지고 입수할 수도 있어요. 펭수, 펭수가 고, 고드름도 좋아하기 때문에 펭귄이라서 좋아. 어, 펭수가 가장 좋아하는 건 물이죠, 물. 갈빙, 오, 오, 요, 아, 펭수가 물에 입수했어요. 좋아요. 어, 펭수가 물을, 물을 참 좋아하네요.
환상의 조합. 제가 이 자연사를 분석하면서 최강의 조합. 예. 뇌병변 장애를 가지고 계신 박성수님이 한국에 오셔서
어, 물에, 물에 그냥 뛰어드네요. 오, 바닷물, 오케이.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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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펭수야, 물에 그만 빠져야지. 이제 입수 그만해라. 펭수가 아주 신이 났네요. 펭귄 친구한테 인사하고.
또 다른 시간을 만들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두운 터널과 같다고 생각하지 않고 꿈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어허.
누구보다 걱정하면서
펭수가 물 엄청 좋아해서, 어,
그 어떤 힘이 나를 끌어올리고
국룰인가요? 물에 빠지는 게 국룰이죠. 갈빙은 물에 빠져줘야지 이제 재밌습니다. 어휴, 펭수야 가야지.
아, 이거 누가 이렇게
가야지 펭수야. 음.
아, 이거 이 이게
어, 가자 가자. 오케이.
사람 나오는 힘이 더 빨라서 언제든지 금방 가실 수 있죠.
와우. 와우.
예.
또 와우.
아, 그러니까 우리도 막 엄청
와우. 금방 펭수가 어, 물, 물 너무 좋아해서 삼 분 삼십이 초가 걸렸네요. 네, 동랑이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오늘은 갈빙 리타맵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떻게 동랑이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동랑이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나무 연통으로.
그럼 동랑이들 유바 바이바이.
기둥은 뭡니까? 운동하신 거예요, 혹시?